안녕하세요. 개발자 9Dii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Zustand로 현재 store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을 했을 때 store 역시 상태값이기 때문에 화면이 재렌더링 됐을 때 상태값이 초기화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Zustand에서 제공하는 persist라는 기능을 활용을 해서 상태값을 브라우저의 storage에 저장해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거나 브라우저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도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식 문서에서 Zustand의 persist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부분의 기능이 어떤 개념인지 한번 요약본을 한번 작성을 해보고 바로 기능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Zustand에서 persist 기능은 상태, 즉 state죠. State를 브라우저의 storage, 여기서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local storage나 session storage 저장해서 이 저장하는 개념을 이제 persist라고 합니다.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거나 브라우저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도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새로 고침했을 때 로그인 정보가 초기화되는 이슈를 Zustand의 persist 개념을 통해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ustand는 우리가 알다시피 React에서 사용되는 간단한 글로벌 상태관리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리고 persist 미들웨어 사용하면 이제 Zustand store의 데이터를 브라우저 storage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상태를 유지, persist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로그인 상태, 장바구니, 테마 설정 이런 게 있죠. 우리가 dark mode, light mode 이런 것들을 페이지를 새로 고침해도 유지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브라우저 뭐 쿠키 삭제나 인터넷 기록 삭제 이런 걸 하면 아마 상태값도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우리가 수동적으로 데이터를 초기화하는, 즉 브라우저를 초기화하는 작업을 거치지 않으면 이 상태값들이 유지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식 문서를 보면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아래쪽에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usage 부분을 보면 Zustand 미들웨어 쪽에서 persist 이 모듈을 불러와서 어떤 store에 persist 안쪽에 이제 함수 안에 set을 통해서 기존에 우리가 작성했던 상태값과 mutation 기능들을, 즉 액션들 이런 것들을 써준 다음에 storage 이름을 이렇게 position storage 이런 식으로 정해주면 이제 브라우저에 저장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요 구조에 맞게 한번 use auth store를 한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이론을 토대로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문서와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export const, 자, use auth store는 create auth store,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리고 나서 이 부분도 똑같이 요 구조에 맞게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ersist를 불러와야 되고 이 부분은 Zustand 미들웨어 쪽에서 이렇게 불러와 주면 되고, 그리고 나서 자, set 이 부분은 똑같이 이 부분을 수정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ID, 이메일, role을 각각 관리하는 게 아니라 user라는 객체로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고, 자, set user는 저는 new user에 타입을 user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위쪽에 인터페이스 user 이 부분을 그대로 넣어 주시고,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user가 타입이 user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주석 처리해 주시고, 이 부분은 이제 set에 자, user는 new user 이렇게 할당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 저는 name도 넣어줘야겠죠? 우리는 auth 뭐 storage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타입이 일치하지가 않으니까 이제 이 부분도 복사하셔서 리셋 부분도 넣어 주시고요.
이 부분은 이제 user는 이렇게 할당을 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위쪽에 이 부분이 이제 필요가 없고 set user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타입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new user의 타입이 user고 이 부분도 객체로 이렇게 감싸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타입이 이제 일치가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auth storage라는 이름에 로그인하는 시점에 이 데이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페이지에 sign in 쪽에 index.tsx에서 로그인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 데이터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부분을 이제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set user만 이렇게 불러오면 되고 이 부분도 set user 이렇게 불러오면 되죠. 이 부분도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set user에 자, id는 user의 id 넣어주면 되는 거고 이메일은 user의 이메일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ole은 user의 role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코드가 조금 더 간결해졌죠. 자, 로그인한 시점에 이 set user의 데이터가 담기면서 user 데이터가 이 부분에서 세팅이 돼서 persist에 의해서 auth storage라는 이름을 가진 local storage에 브라우저 storage에 담긴다는 거죠. 자, 그러면 터미널을 열고 npm run dev 명령어를 통해서 local 브라우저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발자 도구를 여시고 애플리케이션의 local storage 이 부분에 로그인이 진행된 후에 어떤 값이 들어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테스트 계정으로 한번 로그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로그인이 진행이 됐고 성공적으로 들어왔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만든 여기 auth storage라는 이름으로 state 안에 user의 각각의 이메일과 아이디, role이 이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header의 UI도 바꿔주면 되겠죠. 지금은 이제 로그인 버튼이 뜨니까. 자, component의 common의 app header 이 부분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었죠. 자, 그럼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죠? 저는 user라는 이름으로 받아오겠습니다.
이 부분도 user가 되는 거고, 그러면 user가 있을 때 여기는 user 이제 이메일이 되는 거죠. 이미 local storage에 user가 있기 때문에 새로 고침을 했을 때 기존에는 저 test@test.com이 새로 고침되면 로그인으로 바뀌었었는데, 자, 새로 고침하면은 이제 데이터가 날아가지 않고 올바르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auth storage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 데이터가 날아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auth storage를 삭제했는데도 이 로그아웃 부분의 데이터가 지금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user는 기본적으로 값이 뭐죠? 이 객체 안에 id, 이메일, role이 있기 때문에 값이 항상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user 뭐 이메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확실한 값으로 비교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로그인으로 됐죠? user로만 하면은 이제 로그아웃이 보이지만 사실상 이렇게 이메일로 넣으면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Zustand persist를 활용한 상태값을 한번 관리해 보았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test test@.com 한 다음에 자, 로그인 해주시면 로그인 성공했고 위에 있는 계정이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로그아웃 눌렀을 때 데이터가 실제로 이제 이 부분도 날려줘야 되는 거죠. 지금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새로 고침하면 빈 값이지만 사실 여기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실제로는 로그아웃 누르면 이 부분이 이렇게 사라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VS Code 가셔서 여기 안쪽에 리셋 함수가 도는 시점에 이 set 함수를 통해서 user 데이터를 초기 값으로 바꿔주면서 이 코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local storage에 있는 auth storage를 remove 해준다. 이 코드를 화살표 함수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해주시고 123 123 123. 자, 로그인 됐고, 자, 개발자 도구에 이제 로그아웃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로그아웃 해주시면 이제 auth storage도 삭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persist를 통해서 상태값을 영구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았는데요. 반드시 로그아웃 해줄 때도 요 storage 데이터를 비워주는 습관을 들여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데이터를 초기화했다고 하더라도 이 storage 안에 상태값이 남아있을 때 이 기능이 동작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조금 전 우리가 이 유저의 이메일로 비교하지 않고 user만 가지고 비교했을 때도 로그아웃 버튼이 계속 보이는 이런 이슈가 간혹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슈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local storage나 session storage에 이 store의 상태값을 저장했으면 로그아웃 시점에 반드시 비워주는 연습도 해주셔야 조금 더 안전한 서비스를 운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은 가볍게 이제 persist 기능을 통해서 상태값을 이 브라우저에서 관리함으로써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거나 브라우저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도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줄 같은 거 한번 기능 구현하실 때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상태를 유지할 필요가 있는 로그인 상태나 뭐 장바구니, 테마 설정 이런 것들은 보통 이 persist 기능을 사용을 해서 많이 구현을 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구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코드를 활용하셔서 다른 것들도 이제 develop 하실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